네, 저, 그 작곡가 김효근 오피셜 어, 유튜브 오시면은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우리 랜선아지트 채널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좀 잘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어, 이화여자대학교 경영학과의 김효근 교수인데요. 사실은 이제 경영학과 교수보다는 작곡하는 경영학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데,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음악 활동을 하면서 본캐에 해당하는 그 교수도 하고 있는 그 일종의 투캐를, 본캐와 부캐를 동시에 어, 살고 있는 그런 좀 특이한 사람입니다. 예, 사실은 본캐, 부캐가 그렇게 지금 그 구별이 되긴 했는데, 원래 어렸을 때부터 목숨 걸고 사랑에 빠진 활동은 음악 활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원래 본캐였어야 되는데 음악 활동에 전념한다는 거를 저희 부모님은 많이 반대를 하셨고, 사회적으로도 어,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었어서 어, 이제 할 수 없이 본캐로 음악을 하는 거를 좀 접고 이제 대학 교수로서 예, 본캐의 길을 가면서 어, 사랑했던 부캐를 놓지 못하고 평생 끌, 끌어안고 함께 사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엠비씨 대학 가곡제라는 그걸 삼 학년 때 그 출품을 했다가 거기서 대상의 영광을 갑자기 받아가지고 어, 가곡 작곡가인 음악가 활동이 시작이 됐는데, 그걸 어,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시간은 사십이 년 정도가 흘러, 흘렀는데도 여전히 부캐, 지금 부캐라고 하는 음악 활동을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은 학문 활동은 되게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활동이고, 어, 음악 활동은 매우 예술적이고 직관적인 활동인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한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다 보니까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스파크가 막 튀어서 시너지가 나요. 그러니까 음악 활동을 하면서 이 경영 활동에 학문하면서 배웠던 여러 가지들이 막 떠오르고, 또 학문 활동을 하면서 이런 음악 예술 활동을 할 때 어, 그 잘했던 것들이 막 떠오르고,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본캐 부캐가 하나로 통합돼서 그 되게 재밌고 의미 있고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합일의 상태를 그 갖고 있어서 어, 여러분들도 혹시 정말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뭔가 끌려서 좋아서 열정을 가지고 알고 싶고 잘해보고 싶고 하는 그런 게 아, 두 가지 이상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미리 이렇게 잘라내지 마시고 어, 그 좋아할 수 있는 만큼 한껏 도전하거나 어, 노력을 해보시기를 권하고 싶어요. 아무래도 힘들었던 일은 시간을 배분해야 되고 또 노력, 에너지를 배분해야 되는데 타이밍이 잘 안 맞을 때는 좀 쩔쩔매기도 하, 하죠. 그러나 이제 그건 오랜 시간 동안에 이제 많이 잘 해결이 되었고, 보람이라고 하는 거는 음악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된 것들이 이런 경영 학문 활동하는데 엄청나게 큰 기여를 했던 순간들, 경영을 하면서 알게 되고 배운 것들을 어, 음악 작곡, 뭐 음반 만들기, 공연 기획 이런 활동을 할 때 경영 그 내용 때문에 이 음악 활동을 훨씬 더 재밌고 잘할 수 있게 될 때는 어, 하길 잘했다, 그렇게 보람이 느껴지죠. 너무 일찌감치 하나만 선택해서 잘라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인간 누구나 어떤 분야에서나 오랜 시간 동안 길을 걷다 보면 자기도 몰랐는데 그 어떤 특정한 새로운 분야에 재능이 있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나중에 발견하게 되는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어렸을 때 하나에 꽂혀서 길을 가다가 또 하나 좋은 관심과 어떤 그 흥미가 보이면 서슴지 말고 도전해보고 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이렇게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처럼 오늘도, 오늘처럼 내일도 우리는 모두 너의 편.